바람 불어도 괜찮아요. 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. 안 괜찮네. 이 두 사람은 안 좋아. 절로 가. 절로 가라고. <laughs> 뭐야, 바람 불어서 좋다는데 상태 안 좋음. 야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좋다. 간발을 줘봐. 바이 바이바이.
네.
근데 어.
차가 차가 오르막길 조금만 산 있고 조금 높은 데 올라갔다가
언제나 찾아오는 불두의 이별이 아쉬워 두 손을 꼭 잡았나. 눈앞에 바다 괴로워야지. 남자는 빨, 여자는 학구 빠바밤 빰. 어? 여기가 산티아고다 이렇게 생각하면 힘들 것이 없어. 안 그래? 어. 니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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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글. 잘 보시면 문양이 있어요. 오, 너무 신기해. 오, 거기도 있어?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돌이 깼는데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, 있었던 거잖아. 야, 이게 말이 돼요? 이야.
똥머리 똥머리.
이절은 안 한다 이 뜻이야.
그 창문 열리면 그 아저씨가 지나가면 가마르줘봐 하니까 내가 깨지. 그래서 한번 내가 진짜 자고 싶었는데 딱 토요일이야. 자는 시간이야. 너무 자고 싶어. 그래서 이 아저씨가 내 창문 앞에서 가마르줘봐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짜증, 짜증나가지고 아저씨한테 아니 제발 왜 가마르줘봐 매일매일 그러냐고.
<laughs> 짜증. <laughs>
그래서 그 아저씨가 그런 말 했어요. 숲한테 에너지가 있어.
어,
숲 에너지를 사람이 받으려고 하면 폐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뱉어야 되고 그 숲 안에 있는 공기를 마셔야 된대.
숲을 깨워야 돼? 아, 그래야? 오케이. 오케이.
어.
그게 백 퍼센트 부를 수 있는 데가 안녕하세요 가마르줘봐 하면 나온대.
<laughs>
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숲 안에 있는 에너지를 사람이 받는 거고 사람 안에 있는 스트레스가 풀린대요.
어. 어. 어.
그래서 나이를 물어봤는데 몇 날 그 죄송합니다만 이렇게 팔십육 세였대요. 그래서 되게 튼튼하시고 되게 잘생겼고. 그래서 배턱에
가만줘봐! 어.
나온다지? 나온다지?
어.
한 번 더. 아니 이제 안녕하세요 해볼까? 하나 둘 셋.
야!
달림도 귀엽다 가는 길 사람들도
<laughs> 콩짝짝 둥근이가 자꾸 걸어나가면 온 세상 어린이들 다 만나고 오겠네. 온 세상 어린이가 하하하 웃으며 지내. 달라라까지 하니 엄마 달려라! 앞으로 앞으로 짠짠 꽃바구니 옆에 끼고 개는 아가씨야. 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 동동.